안녕하세요. 구해줘오피스의 김태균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한번 알아봤던 현대테라타워 은평 구파발역 삼 번 출구 바로 앞에 들어오는 현장이죠. 저희 지난 시간에는 상품 개요나 뭐 간략한 설명들을 했었고, 오늘은 일곱 가지 프리미엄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일곱 가지 프리미엄이 어떤 것들인지 한번 다시 살펴봐야 되겠죠. 첫 번째, 구파발역 삼 번 출구 바로 앞이었고요. 두 번째, GTX-A 계획, 세 번째, 현대라는 일 군 시공사, 네 번째, 서울 서부권 랜드마크 복합시설, 다섯 번째, 고품격 오피스 커뮤니티 계획, 여섯 번째, 항아리 상권 상업시설, 일곱 번째, 힐링을 더한 프리미엄 오피스입니다. 우선 첫 번째 프리미엄입니다. 은평 뉴타운의 중심 삼 호선 구파발역의 삼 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현장은 저희가 지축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를 할 때, 어, 차를 주차하기 위해서 많이 갔던 주차장입니다. 정말 삼 호선 구파발역에서 바로 나오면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요. 뭐 도보로 그 해당 부지까지는 진짜 뭐 삼십 초도 안 걸립니다. 굉장한 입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장점이고, 주변에 보시다시피 아파트나 롯데몰, 그리고 건너편의 상권들까지, 그리고 조금 더 하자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보이는 버스들도 보이시죠? 버스나 지하철의 교통이 굉장히 잘 발달해 있다는 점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프리미엄입니다. 연신내역이 지티엑스에이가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강남과 서울 도심으로의 굉장한 교통 편리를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구파발역에서 연신내역까지는 딱 한 정거장입니다. 삼 호선으로 한 정거장이고, 이제 연신내역에서 삼성역까지 두 정거장입니다. 서울역을 거치고 삼성역으로 갈 건데, 그렇게 되면 강남까지 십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압구정까지는 이제 삼 호선으로 가게 되면 총 열다섯 정거장 삼십 분 이내로 갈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고요. 최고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로 달리기 때문에 이 지티엑스-A가 들어오게 되면 구파발에서 연신내를 거쳐서 삼성역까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면 충분히 주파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프리미엄 세 번째, 이제 현대엔지니어링입니다. 현대라는 브랜드 자체의 브랜드 파워는 모두들 아시다시피 절대 무시 못하고 굉장한 수준인데요. 현대테라타워는 거의 대부분 성공적으로 분양을 다 완료를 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시공능력 평가순위 육 위를 달성했고요. 신용등급은 더블 에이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문정, 송파, 가산, 디아이엠씨, 기흥, 뭐 감일, 영통, 광명, 가산, 디케이, 구리갈매, 디엠씨, 뭐 어마어마하게 많은 현대테라타워를 건설을 했다는 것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연면적 이만 삼천 평 규모의, 어, 서울 서부권 랜드마크 복합시설입니다. 업무시설과 상업시설, 숙박시설이 전체적으로 같이 들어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건물 내에서 모든 것들을 해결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호텔급 커뮤니티를 누릴 수 있도록 고품격 오피스 커뮤니티가 계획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뭐 지역의 hot place 조성이나 세련된 외부 공간, 그리고 카페나 바 스페이스를 만들 것이고요. mailing 공간과 세탁, 그리고 뭐 카페형 로비 뭐 이런 것들까지 함께 조성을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더 자세한 것은 이제 사진에 나오는 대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섯 번째, 은평 뉴타운의 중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항아리 상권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구파발역의 바로 옆에 보시면 롯데몰, 그리고 우리 현대테라타워의 부지가 보이고요. 단지 내 상권, 아파트 단지 내 상권들과 근린생활 상권이 바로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항아리 상권을 기대할 수 있고요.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북한산, 이말산, 창릉천, 진관근린공원 등 주변에 쾌적한 자연환경이 있기 때문에 힐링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또 이 현대테라타워 은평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주변에 보시면 뭐 이말산, 북한산 이런 것들이 위치를 하고 있고, 이 이말산으로 가시면 또 은평 둘레길이 있기 때문에 주변의 자연을 좋아하신다 하는 분들은 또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품 특성입니다. 전체 호실 층고 사 점 이 미터의 층고가 계획이 되어 있고요. 천정고는 삼 점 팔 정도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업무 전체에 발코니 설치와 천장형 시스템 냉난방기가 기본으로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냉장고, 에어드레서, 전자레인지, 자동 정수기, 천장형 냉난방기 등 풀옵션이 들어가고요. 고급 비스포크 가전제품이 제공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현대테라타워의 두 번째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이제 지산은 아니고 일반 오피스이기 때문에 지산과 대출 비율에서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 정도의 입지와 서울과의 인접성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교통 환경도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한번 실제로 나는 서울 주변이나 서울권역에서 이제 오피스에서 사업을 하고 싶다, 아니면 나는 이전 계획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구해줘 오피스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과 컨설팅까지 같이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현대테라타워 은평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연락을 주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현장 정보들로 찾아볼 수 있는 구해줘 오피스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구해줘 오피스의 김태균이었습니다.